오늘 제이당구 일기에서 <clears throat> 생각에 좀 전환을 좀 필요로 하는 공을 배치의 공인데, 이런 공에서 대회전을 치면 한번 쳐볼게. 일단 자, 아주 얇게 해서 코너에 지어, 코너까지 들어가는 당점은 아홉 시 방향 중단에서 주고 공을, 자, 코너가 안 돌았어. 그러니까 이만큼 지금 어려운 각이야. 저기 코너를 집어 넣으면 나올까 말까 하는 각인데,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이건 안 나와. 코너를 최대한 맞춰 가지고 이렇게 코너보다 좀 앞에 쳤지만 집어넣으면 안 나와. 여기야, 여기. 코너를 최대한 집어도 여기란 말이야. 그런데 그래도 여기서 막상 칠 공이 많이 안 보이니까 조금 이렇게 떨어져 있다고 예를 가정해 보자고. 칠 공들이 많이 안 보이니까 본인들도 알면서 대회전을 좀 고집을 해. 칠 게 없으니까 정답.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여기서 왜 한번 당점의 변화를 한번 줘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역당점. 마이너스 팁을 한번 주고 한번 쳐볼게. 마이너스 팁을 주고. 음. 많이 나왔어. 거의 맞을 뻔했어. 지금 어떤 현상이 생겼는가? 내가 생각보다 여기서 이 정도가 맞았어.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나올 것 같아. 다시 마이너스 팁. 마이너스 팁을 조금 더 줘볼게. 그러면 거기를 치면서도. 음. 더 많이 왔어. 거의 맞을 거야. 이제는 보여, 길이. 이거야, 이거. 내가 오늘 제이당구 일기에서 낭구야, 낭구. 낭구인데 왜 꼭 안 되는 이 순회전을 주면서 계속 치냐 이거지. 마이너스 팁을 주고 역회전을 주고 공을 이렇게 치면, 자, 브라보. 브라보야, 브라보.
원리를 이야기해 줄게. 왜 내 마이너스 팁을 주고 마이너스 회전을 주고 공을 이렇게 와서 여기서 밀어치면 안 돼. 밀어치면 공이 여기서 들어오더라도 맞고 여기서 마이너스 회전이 역할을 못해. 반발력에서 딱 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런데 내가 마이너스 회전을 여기서부터 감으면서 회전을, 회전력을 이렇게 감으면서 공을 회전을 이렇게 감으면서 들어가면은 공이 여기서 맞고 들어오면서 여기 공이 깜짝 놀라는 거야. 자기도 모르고. 순회 정회전 정방향으로 돌아야 되는데 마이너스 회전이 역할을 확 해버리니까 사이드 브레이크가 확 걸리는 역할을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서버리는 거야. 이 서는 동안이 공이 슬로우로 온다. 그러면 이 공을 조금 두, 약간 편안하게 두께를 맞춰도 이 공이 빠져나오고 내 공이 들어간다. 키스도 빼고. 어, 오늘 제이당구일기에서 이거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연습 많이 해야 돼. 안에서 내 골 만들면 남구인데 좋은 풀이가 될 것 같아.